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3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어디서떨어졌나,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준비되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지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오늘 한국교회 부흥회 통성기도, 금요철야와 새벽기도, 그리고 산기도는 유명합니다. 그 모습은, 겉으로는 모습은 통회자복하고 뜨거운 기도와 눈물과 부르짖음, 그리고 불안감, 억압된 감정 등이 표출 해소되고 또 심지어는 카타르시스까지 느끼며 심리학적으로는 고민과 고뇌를 표출함으로써 불안했던 자기 감정을 표출하고 또 그리고 마음의 치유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느끼며 당사자들은 은혜를 받았다고도 고백합니다. 아주 틀린 말 물론 아닙니다. 문제의 핵심을 집어내지 못한 데 문제가 있기는 합니다. 은혜 받을 때 위와 같은 영적, 심리적 경험을 할 수도 있지만 꼭 그 모습이 다 똑같은 건 아니고, 그렇다고 그런 현상이 잘못됐다는 것도 더더욱 아닙니다. 저 자신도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본질적인 문제는 인격의 변화와 삶의 변화가 그만큼 뒤따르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한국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약 20%를 자랑하던 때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건 좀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그러면 한국 교회가 20%의 인구 비율을 차지한다면은 사실 한국교회 주도 세력이 될 수 있습니다. 정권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현실은 그렇지 않죠. 로마 제국 초대교회 때도 기독교가 공인되기 전까지는 한 3 내지 5% 정도가 아니었을까 학자들은 나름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그 적은 10%도 안 되는 기독교인들이 로마 제국을 변화시키기에 이르렀습니다. 왜냐? 그들의 믿음은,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는 회개라든가 또 그들이 누리는 축복은 우리 한국교회 모습하고는 뭔가 달랐습니다. 왜냐? 우리는 일단 축복하면 뭐 생각하냐면은 물질적인 현세적 그리고 부귀영화 이런 것을 생각합니다. 건강. 그거 아닌 건 아닙니다. 구약에 많은 선진들이 축복받는 모습을 보면은 그런 것 모습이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놓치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그런 겉으로 나타나는 부귀영화와 건강과 그런 것 뒤에 숨어있는 영적인 축복이 있는데 그것의 상징으로 신학적으로는 알레고리라고도 하잖아요. 그런 모습은 보지 않고 겉모습만 보고 겉모습만 그렇게 부귀영화를 누리고 돈 잘 벌고 건강하고 출세하면은 이거 축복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하나의 상징으로서 하나의 겉모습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있다 하더라도 그 뒤에 숨어있는 진정한 축복은 영적이고 그리고 내면적인 축복이었지 그 겉모습의 축복만은 아니었어요. 우리들이 상식적으로 회개하는 것도 겉모습에 우리들이 많이 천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일단 회개를 하니까 문자 그대로 후회하다, 뉘우치다, 참회하다 이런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역시 전적으로 틀렸단 말은 아니에요. 회개를 하게 되면 그런 모습이 나오지요. 회개했는데도 뉘우치지 않고 후회하지 않고 참회하지 않는다면 그건 이제 잘못된 거죠. 네, 눈물 콧물 흘리면서 통회자복하는 그런 모습도 있어야 되죠. 아까 축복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지만 회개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겉모습이고 진정한 축복은 뭐냐? 우리 회개라는 말은 우리 신약 원어로 메타노이아, 또 회개하다는 메타노에 이런 말로 쓰잖아요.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거는 방향을 전환하는 거다. 이제까지 내 마음대로 세상을 향하던 나의 마음이 주님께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선다. 그런 뜻이라고 우리 많이 배웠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라기보다는 회심이라는 말이 더 맞을 것 같다는 의견도 꽤 있습니다. 회심. 회심하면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웨슬레. 다메섹 도상의 바울. 왜 그게 회심이냐고요? 이제까지 걷던 길, 이제까지 자기 생각을 버리고 전적으로 180도 방향을 틀어가지고 사울의 경우는, 청년 사울의 경우는 이제 자기 생각이 아니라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주신 그 말씀대로 이방인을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 그대로 바울은 인생의 대전환, 생각의 대전환, 행동의 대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갈릴리 어부였던 베드로도 역시 그렇죠. 주님께서 부르시니까는 뭐 그물 다 놔두고 주님을 따르는 인생의 대전환, 대방향 전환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웨슬레도 은혜 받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명 따라 그의 인생 전체가 달라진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그런 것은 이제 회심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회개의 원래 뜻은 회심이 더 맞는 것 같아요. 회개는 뉘우치다, 참회하다, 눈물 콧물 흘린다 그런 외적인 모습이 있는데 내가 아닌 것은 아니라 그랬죠. 왜냐하면 그건 겉모습이고 속모습은 이제까지 내 판단, 내 주관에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였던 내 영혼이 앞으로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섬기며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이요 생애의 대전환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요컨대 우리 조국의 교회들에서 신앙생활에서의 죄와 회개의 축복에 대해서 세속적, 물질적, 현세적인 의미로만 접근하는 데 문제가 있던 것처럼 죄에 대해서도 마치 그것을 겉으로 나타나는 물질적인 죄, 인간에 대한 죄, 현세적인 죄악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있는데 이것이 이제 좀 생각해 볼 문제인 줄로 압니다. 왜냐? 우리 기독교 성경에 나오는 죄는요, 인간에게 해를 끼쳤다든가 인간을 못살게 굴었다든가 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첫째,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한다는 게 죄예요. 성경의 죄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떨어졌잖아요. 네, 우리 본문 말씀에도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어디서 떨어졌겠습니까? 사실은 에덴 동산에서 떨어졌어요. 지난 여름에 내가 잘못했다. 그때 내가 교회 출석하고도 내 옛 성품은, 내 옛 행동 습관을 고치지 못했다. 그게 아니에요. 뭐냐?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님인 것처럼 그렇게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내 멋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창세기 3장 말씀대로 하면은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자기 판단대로, 심지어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냐면은 선악을 스스로 판단하는 거, 이게 바로 떨어진 거예요. 그거 회복하라는 거예요. 회복하면 어떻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왕이시요, 나의 보호자이시요, 그리고 내 삶의 가치, 존재 이유라는 것을 회복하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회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회심이라는 말도 쓰지만은 그럼 두 가지가 또 모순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 진정한 내적 영적인 회개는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그리고 나의 가치관이, 나의 모든 판단 기준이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서는 것이 회심이고요. 흔히들 나타내는 통회 자복하고 울고 불고 때로는 반성, 공개적인 회개도 하고 또 손해배상도 하고 그러는 겉모습은 그 진정한 회개에서, 내적인 영적인 회개에서 우러나는 외적인 결과라고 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우리 조국의 교회에서 모든 서신하는 주의 종들, 네, 말씀입니다. 본문은 에베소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한 말씀인데, 그게 흔히들 해석하기를 요한계시록은 말세교회의 성도들에게 한 거다. 그럼 우린 뭐예요? 또 어떤 경우는 문자 그대로 아시아의 일곱 교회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다. 그렇게 버리면은 우리 신약 적어도 2000년 이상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성도들하고 이 요한계시록은, 그리고 일곱 교회에 나오는 또 더 오늘 말씀하는 에베소 교회의 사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건가요? 그건 아니겠죠. 분명히 초대교회든 말세교회든 하나님의 성도들, 주님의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면 오늘날 우리들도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정말 뜻을 참다운 회개를 원하십니다. 겉모습 회개가 아니고, 그러니까 회개해놓고 도로 돌아가는 일이 도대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보는 모습이에요. 그 모습을 하나를 우리 신약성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비유가 있습니다. 그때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양 하나를 찾고는 죄인 하나가 회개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또 드라크마 비유도 역시 자세히 보면 그렇습니다. 드라크마를 찾고는 죄인 하나가 회개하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다음에 돌아온 탕자 이야기는 조금 다르죠? 조금 더 탕자 이야기는 자기 스스로 아버지께로 돌아갔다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갔더니 아버지께서는 기다리고 계시더라는 그런 성경의 기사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서두에 말한 것처럼 회개는 외적인 겉모습이 아니라고 내적이고 영적이고 하나님께 대한 것이 회개지 인간에 대한 회개가 아니에요. 만일 인간에 대한 회개라면 이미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내가 회개해야 된다면 안 되잖아요. 이미 이 세상 떠난 분한테 가서 제가 회개합니다. 어떡할 거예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과 관계없이 우리는 회개할 때 주님 앞에 나가면 눈물, 콧물, 진정한 회개가 쏟아지는 것은 그 회개를 인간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그 기쁨과 평안과 그리고 편안함을, 그리고 방금 찬양했지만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런 현상은 뭘 의미하느냐? 회개는 인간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어떤 것이 회개 대상이냐? 인간에 대한 어떤 잘못된 행동이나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불순종하고 믿지 않고 교만했던 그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 방금 말한 것처럼 드라크마 비유도 그렇고 또 잃어버린 양 이야기도 그렇고 분명히 회개했다 그러죠? 성경에는 회개했다고, 죄인 하나가 회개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 회개에서 드라크마나 잃어버린 양이 회개 어떻게 했다는 말은 전혀 힌트가 안 나와요. 그러면 회개조차도 누가 하셨다고? 회개조차도 주님께서 주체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거 참 놀랍지 않습니까? 내 인간 맞아요. 제 경험도요. 그럼 회개다운 회개했을 때 제가 그렇게 회개 못해요. 인간적으로 그 수없이 많은 죄들이 고속 필름처럼 막 돌아가는데 내 수백 수천 가지의 죄악이 내 눈앞을 지나가는데 그게 어디 내가 하는 회개예요? 분명히 경험했어요. 그래서 아, 회개조차도 주님께서 나에게 감동 주고 나를 선택해서 나를 이끌어서 시켜주시는구나. 네, 누가복음 15장의 세 가지 회개의 모습에서 우리 죄인이 능동적이 아니고 수동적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회개에 대해서 인간적인 어떤 행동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내면적인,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그것이 회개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우리들이 잘못한 게 많아도 인간적인 외적으로만 판단했고 행동으로만 판단했습니다. 진정한 우리 심령으로 그리고 주님에 대한 회개를 진정으로 함으로써 진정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제자다운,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